쏙 들어간 데가 나와.
예.
찾아보세요. 쏙 들어간 데, 쏙 들어간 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시 쏙 들어간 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자, 거기를 만져보세요. 거기가 태충이야. 뭐라고요?
태충.
잘 들어봐요. 난리가 날 거니까. 난리가 나요. 태충이란 자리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요, 내 몸에 있는 근육의 통증을 다 제거하는 거야. 누가?
태충.
태충이란 자리가. 자, 쏙 들어가는데 거기가 쏙 들어갔냐? 여기가 쏙 들어갔지? 들어가지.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아침에 일어나면은 몸이 천근만근이잖아.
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천근만근이고 온몸이 아프고 근육이 땡기고 저리고 했을 때, 아, 도대체 안 아픈 데가 어디가 아픈지를 지칭할 수가 없을 만큼 아프단 말이야. 그때 한 방에 해결하는 자리가 태충이야. 내 몸에, 내 몸의 통증은, 잘 들어봐요. 통증은 어디에서 오는 거야? 통증은 태충은 아니, 그, 뭐, 통증은 근육에서 오는 거야.
태충.
근육에서.
네.
이 어머니가 잘 못 뛰는 게 왜, 뭐 때문에 그래? 근육이 땡기니까.
네.
그러면 근육을 이완시켜주면 되겠죠. 근육에 있는 통증을 풀어주면 되겠죠.
네.
근육과 관련되는 거를 풀어주게 되면 이분 잘 뛸까 못 뛸까?
뛰어요.
당연히 잘 뛰어요. 다시 근육과 관련되는 모든 통증, 모든 통증은 태충이야. 자, 오래간만에 친구들하고 사-, 산에 올라갔다 내려왔어. 그랬더니 종아리 땡기고 알 땡기고 난리가 났어. 그랬을 때 어떻게 해?
태충.
찜질방 가는 게 아니라 태충에다가 딱 파동침을 붙이고 살살살 눌러줘. 그러면 이렇게 하면 통증이 싹 사라져버려. 근육과 관련되는 모든 통증은 누구라고? 태충.
태충.
그 위치가 어딘지 아시겠죠?
네.
아시겠죠? 제가 이따가 이 어머니 태충에다 딱 붙이고 걸으라고 할 거야. 그러면 이 어머니가 막 뛴한테, 근육에다가 힘을 주는 놈한테, 근육을 관장하는 놈한테, 아시겠나요?
네.
근육에다 힘을 주고 근육을 관장하는 놈한테 힘을 주게 되면 그 놈이 지가 스스로 돌리는 거야. 자, 그러면 태충이 관계되는 장기는 뭘까? 아까 합곡은 위, 대, 폐 기억났죠?
네.
그럼 태충은 간이야. 다시 뭐라고? 간. 눈의 피로, 육체 피로, 근육 피로. 우루사.
네.
간이야, 간. 간은 눈의 피로를 담당하고요. 육체 피로. 내가 오래간만에 공을 찼다든가, 오래간만에 줄넘기를 했다든가, 오래간만에 산에 올라갔다든가 근육이 필요하잖아.
네.
또 육체도 필요하잖아. 눈의 피로, 육체 피로, 근육 피로를 관장하는 놈이 간인 거야. 그러면 이분 간을 편하게 해주면요, 발가락이 돌아오려고 막 움직일 거야. 왜? 근육을 담당하니까. 이해 가셨습니까?
네.
자, 두 개 배웠어. 이제 합곡도 배웠고 태충도 배웠고. 어, 배워보니까 두 개인데도 불구하고 알차요, 알차지 않아요?
알차요.
밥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네.
나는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허리 쪽 통증을 싹 제거하고 골반 쪽에 문제가 있는 걸 제거하고, 어디? 허리, 그 다음에 골반, 그 다음에 허벅지를 타고서 무릎을 타고서 종아리로 내려가는 이 통증들을 제거할 때 가장 쉽고 안전한 자리가 어디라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그렇지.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해보세요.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 어디다 감을 거야? 마음대로 다 감으세요. 마디는 뭐라고? 치아, 치통. 자, 마디는 무슨 통? 치통. 치통 외에 골반, 허리, 무릎, 발목 이런 통증들은요. 이런 통증들은 쭉 해가지고 싹 감아버려. 뺑뺑 둘러서 감아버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어떻게 한다고? 뺑뺑 둘러서. 그러면 아픈 거 없어. 허리 휘는 거 거의 없어져. 자, 한 번만에 되는 사람도 있겠죠. 저 어머니는 경미하기 때문에 한 번만에 될 거야. 근데 이 어머니는 경미한 상태예요? 좀 심한 상태예요. 심한 상태니까 한 일주일 정도. 얼마 정도? 일주일. 갔다 와봐. 네.
대단하다, 엄마.
땅! <laughs> 박수 쳐줘야지, 박수.
기분 좋죠?
<laughs>